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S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 오늘 0시 기준으로 경산에서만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6명이나 발생해 경상북도의 신규 확진자가 32명으로 크게 늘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다음 주부터 경북 12개 군 지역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 1단계를 시범 적용하기로 하면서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가 해제됩니다. 김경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주 폐쇄 조치된 경산의 이 교회에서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확진자 3명이 추가됐습니다. 연쇄 감염에 따른 여파 등으로 경산에서만 오늘 확진자 16명이 추가됐고 안동에서 8명, 구미 4명 등 경북의 신규 확진자는 32명으로 크게 늘었습니다. 경산의 또 다른 교회에서도 이번 주 확진자가 여럿 발생해 현재 신도 대부분이 자가 격리 중입니다.
저희는 지금 예배당을 폐쇄를 했고요. 온라인으로 지금 그렇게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. 대부분 다 격리되어 있죠, 지금.
대구의 오늘 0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4명으로 이 가운데 1명은 경산 교회와 관련한 자가격리 도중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런 가운데 방역당국이 다음 주부터 군위와 의성, 예천, 울진군 등 경북 12개 군 지역에서 새로운 거리두기 체계를 시범 운영하기로 하면서 이 지역의 종교활동 수용 인원이 기존 30%에서 50%로 늘어납니다. 방역당국은 경상북도의 제안에 따라 다음 달 2일까지 개편안을 시범 운영한다고 설명했습니다.
경상북도는 이제 지역별로 워낙 넓습니다. 그리고 군 단위 지역은 인구수도 적고 또한 이들 지역에 대해서는 환자 수가 거의 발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.
방역당국은 시범 지역의 고령화율이 전국 평균보다 2배 이상 높은 35% 수준이라며 고령자에 대한 방역관리를 강화할 것을 경상북도에 주문했습니다. KBS 뉴스 김경수입니다.